겨울철을 앞두고 가정마다 월동 준비가 한창인 요즘 빼놓을 수 없는 먹거리 마련을 위해 화성에서는 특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바로 화성의 우수한 쌀과 농산물을 만나볼 수 있는 이천십팔 화성 햇살드리 축제인데요. 맛있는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농업이 발달하고 다양한 먹거리들의 생산이 확대됨에 따라 예전처럼 철저히 겨울을 대비하지 않아도 언제든 싱싱한 농축산물들을 구하기 어렵지 않은 시대가 됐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편하고 맛있게 겨울을 나기 위해선 빠질 수 없는 겨울 준비. 그 대표 주자가 바로 김장인데요. 지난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화성에서는 겨울을 준비하는 시민들이 가장 반가워할 축제가 열렸습니다. 화성시 우수 농산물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천십팔 화성 햇살드리 축제인데요. 화성 지역 농업인들이 생산한 우수 농축산물을 시중보다 저렴하게 만날 수 있는 기회, 놓칠 순 없겠죠?
뭐 사람들도 많고 좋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그리고 많은 물건들이 있어서 지금 뭐 구경하느라고 <laughs> 정신이 없어요. 화성 지역 내 농산품을 신선하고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어서 매년 이용하고 있습니다.
축제장에서는 화성에서 나는 다양한 먹거리들이 가득했는데요. 농업하면 떠올리는 일 차 생산물을 넘어 이제는 다양한 가공식품까지 지역민들이 직접 만들고 있었는데요. 화성 쌀로 만든 떡이나 막걸리, 김치까지 우리가 몰랐던 많은 제품들이 있었는데요. 그냥 눈으로만 볼 수 없겠죠? 이렇게 질 좋은 제품들을 시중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직거래 장터도 열렸습니다. 특히 겨울 김장철을 맞아 김장 재료를 구매하는 시민들이 많았는데요.
직접 이래 직접 재배해가지고 나오는 거니까 싱싱하고 싸고. <laughs>
예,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좋은 제품이 많은 것 같네요.
뿐만 아니라 야외 판매장에선 다양한 농가와 마을 협동조합 등이 자리를 잡았는데요.
화성시와 수협에서 만든 마음다의 김입니다. 자, 제부도민이 생산한 질 좋은 김으로.
화성시의 자랑, 제부도에서 나는 김으로 만든 가공김부터 질 좋은 축산식품까지 시중에서는 쉽게 만날 수가 없기에 더욱 궁금한데요.
이쪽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축제장을 둘러보며 살짝 고파진 배와 맛있는 냄새에 이끌려가면 누구에게나 공평한 시식. 아낌없이 나눠주는 맛보기는 축제장에서만 만날 수 있는 작은 행복이겠죠? 맛이 어떤가요?
진짜 맛있어요.
일단은 그 식감도 좋고요. 그 숯불에서 나오는 향이 좋은 것 같아요.
화성에서 생산된 물건이고 싸고 품질이 좋아서 샀어요.
먹어보니까 이렇게 향도 있으면서 되게 맛있더라고요. 물도 적게 넣고 밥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축제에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앞치마와 머리수건을 하고 고무장갑까지 착장 완료하면 김장 준비 끝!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과 아빠들만 참여할 수 있는 김장 체험인데요. 생애 첫 김장에 도전하는 모습입니다.
너무 싱겁게 된 것 같아. 양념이 너무 하얘. <laughs>
응, 여기도 이렇게 골고루 묻혀요. 그렇지.
간단하게 김치 담그는 법을 배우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요. 절인 배추에 빨간 김치 속을 채워 넣습니다. 아이들은 서툴지만 열심히 김치를 만드는데요. 내가 만든 김치 맛은 어떤지 맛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평소에는 잘 먹지 않던 김치도 오늘만큼은 꿀맛인데요. 이렇게 정성으로 만들어진 김치들은 모두 나눔 배부를 통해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김장 이렇게 무치는 것도 재밌, 조물조물하는 그렇게 재밌었어요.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좋은 추억도 되는 것 같고 딸하고 이제 같이 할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번을 계기로 앞으로 이제 자주 딸하고 좋은 경험 쌓도록 앞으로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가족, 친구, 연인 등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도 진행됐는데요. 즐거운 게임까지 참여하면 그야말로 축제 완전 정복! 그 밖에도 지역 동호회와 주민들이 펼치는 다양한 공연까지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주말을 행복으로 물들이는 시간이었는데요. 온 가족이 함께해서 더욱 즐거웠던 이천십팔 화성 햇살드리축제.
예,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도 너무 많네요. 큰 기대 안 하고 왔는데도 아, 안 왔으면 정말 어, 후회할 뻔했습니다.
신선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올해 여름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워서 농민들을 울고 웃게 만들었는데요. 농민들에겐 판매의 장으로 힘이 되고 시민들에겐 건강하고 맛있는 먹거리를 만날 수 있었던 이천십팔 화성 햇살드리축제. 내년에 또 만나요.